안녕하세요.
애들 다 제 시간에는 오겠지?
아슬아슬하게 오던데.
엄영우는 몇 시 오던데?
42분 도착이래. 40분에 식인데.
차 타는 곳으로 와, 언니.
지야! 아, 이게 알아? <laughs> Hi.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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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벌써부터 찍고 있네?
어. 머리 보호.
아, 머리 보호해야지.
머리 보호.
오늘 또 유은이 결혼식 가서 꾀죄죄하게 있으면 안 되니까.
<laughs> 어. 야, 아니, 무슨 찐도 못 찍고.
아, 니 어디 있는데? 아, 나 깜짝아.
<laughs> 바로 앞에 왔잖아. Hi.
유은아, 미안하다. 우리 앞에서 끊겼다.
우리 진짜 바로 앞에서 끊겼잖아. 너무 아쉬워. 여무성. <laughs> 야, 오늘 또 왔네? 웬일이야? <laughs>
거기 배 찍어라 배. 이거 내가 들고 찍혀가지고 모르는 여자 둘이랑.
어머머머머, 웬일, 웬일.
네, 따뜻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 <laughs>
네, 다시 한 번 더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인사해주셨어.
네, 잠시 뒤를 돌아봐 주시면 우리 신랑이 조금은 긴장되고 설렌 표정으로 입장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입장! 큰 박수와 함성 환호 부탁드립니다.
어.
가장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기서 유은이 나오는 거야? 열심히 찍으러 간다.
가장 따뜻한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찍을래?
신부 입장에 앞서 신부의 등장이 있겠습니다.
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팽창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유은 우는 거 아님?
그니까.
유은이 울 것 같은데?
네, 이어서 우리 신부는 아버지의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신부 입장. 네, 다시 한 번 더 따뜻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헐, 웬일이야. 그러니까. <laughs> 잘 가. 아, 소름 돋는다. 아, 웬일이야.
네, 우리 신랑 신부를 만나보겠습니다.
헐, 유은.
어머, 대박이다. 어, 아이.
저는 서로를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유은아 행복하고.
걸렸다, 이놈.
네, 현재 서로 앞에 있는 사람은 평생 동안 서로에게 삶을 살아감에 있어 버팀목이 되어주고 또 쉼터가 되어줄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 F라니까. 진짜 웃기다.
우리 신랑과 신부 처음 만났을 때 그 떨림, 설렘을 가득 안고 신랑 신부 맞절.
야, 내가 찍고 있는데 이거 내 핸드폰. 잘 살아라. 뭘 찍는다고?
2024년 1월 20일 신랑 이상재.
신부 이유은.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은이 피안 친다. 아니 근데 찍으시는 분이 <laughs> 다 가려서 안 보여.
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행복해졌어. 널 사랑한다 말할 수 있어서.
소리.
지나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근데?
약간 울었어? 아, 울컥했어.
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나 안 울잖아.
울컥치고는 또르르까지 했어.
아니야. 와, 노래 왜 이렇게 슬픈 거야 또.
벌써부터 눈물 박.
야, 유은이 울음 참는 거 봐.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지금 참는 거 같은데? 그니까. 어, 어떡해.
네, 어머니 아버지 새로 얻은 아들 그리고 우리 딸 한번 꼭 안아주세요.
아, 운다, 운다, 운다. 야, 어떡해, 얘 봐. 아, 어떡해. 유은이. 아유, 참. 아유, 나는 못해. 아, 아, 어떡해. 아, 진짜. 아이, 에이.
네, 이어서 우리 신랑 부모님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내가 좋은 거.
왜 우냐고.
아휴, 쟤는 왜 우는 거야, 진짜. 1, 2, 3, 4, 5.
큰 박수와 함성 그리고 환호
야, 왜 이렇게 하는데? 아니, 왜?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남편분. 어머, 남편분. 어머, 어머.
아울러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조금만 더 자리를 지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혀 이렇게 하셨어.